아, 오랜만에 싱가포르에 왔는데요. 지금 창이공항에서 내려가지고 시내까지 어, 그랩택시를 이용해서 시내로 가보고 있습니다. 여기 도로에서 보여지는 그런 풍경들 몇 가지를 좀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. 고속도로인데 일단 모터사이클들이 다니는 게 합법적입니다. 그래서 각자 질서를 유지하면서 이렇게 주행을 하고 있고요. 일본 차가 굉장히 많은데 특히나 그 도요타와 혼다의 그 온갖 차종들이 어, 작은 차 위주로 그렇게 좀 굉장히 길에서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. 트럭의 뒤에는 저렇게 이십사 피에이엑스라고 이런 식으로 표기가 되어 있는데, 사람을 태울 경우에 탈 수 있는 인원수를 이렇게 적재함의 뒤쪽에다가 표기하는 게 좀 그 모든 트럭에서 그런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아이포티 썰룬 디젤의 그 택시들이 여전히 좀 굉장히 많은 숫자로 다니고 있네요. 사이클이 보이고 있죠. 여기는 큰 배기량 그 모터사이클보다는 자기 작은 배기량도 굉장히 많이 보입니다. 그리고 르노의 이제 그 국내에서는 삼성 <clears throat> 에스엠 파이브가 이제 지나갔고요. 요 미니밴에는 이렇게 뒤에 <clears throat> 안전 최고 속도, 어, 그러니까 권장 속도 같아요. 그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혼다의 조그만 네, 엠피브이 차량이고요. 그 다음에 아반떼도 엘란트라라는 이름으로 그렇게 보이고 있습니다. 시빅 타입 R도 보이고 있고요. 나 대수를 봐도 이 도요타와 혼다에 대한 네, 이곳 사람들의 애정을 좀 많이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코나가 보이네요. 네, 일렉트릭이네요. 좀 이유는 모르겠는데 앞에 좀 차들이 정체가 약간 되고 있습니다. T라는 차량이고요. 시빅보다도 더 작은 세단입니다. 반가운 거는 티볼리, 쌍용 티볼리가 어, 의외로 굉장히 자주 보입니다. 여기서도 좀 많이 반응, 그러니까 시장 반응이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일반 승용차, 영업용이 아닌 차량들은 디젤은 거의 볼 수가 없고요. 휘발유 또는 하이브리드 차량이 좀 주종을 이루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 여기서 꽤 많이 보이는 브랜드가 마즈다입니다. 일본 마즈다가 또 상당히 좀 많이 보이는 편입니다. 마즈다 쓰리 위주로 해서 이제 차종은 집중되어 있고요.
어, 이제 더블유 일이육 S클래스가 아직도 현역으로 활동하고 있네요. 그리고 이렇게 그 무선 징수 시스템인 이알피가 굉장히 여기저기 많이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. 꽤 자주 보이고 있습니다. 어, 현대가 택시로 좀 선전하고 있네요. 마카이 신형도 지나갔습니다. 올해 길거리 리뷰를 여기까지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